이제 그만 좀 하시라는 겁니다.
한 방송에서 윤김지영이 남성들과 싸워야 한다고 말하자 정영진이 일침하기 시작하는데,
솔직히 여성들에게는 일베뿐만 아니라 다른 남초 사이트는 거의 일베 형제들이거든요. 여성들이 대적해야 되는 것은 남초 사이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공간이 거대한 남성 연대 사회와 함께 싸우게 될 때 김치녀나 등등 겨털녀 그런 것들이 혐오적인 표현이었다는 것을 반격의 언어를 통해서야 이것이 웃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저는 그렇다고
이걸 듣던 정영진이 일침하기 시작하는데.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 같아요. 비인기 종목 운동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약물 복용을 해서 좋은 성적을 내서 관심을 받았어요. 자, 여러분, 내가 약물 복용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 받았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뭐 하셨습니까? 라고 얘기한다면 아, 정말 우리가 잘못했구나라고 생각을 합니까? 그런 잘못된 수단은 어떤 목적도 정당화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분야에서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욕되게 하는 방법으로 얻은 관심이 과연 이게 지속될 수 있는 관심이냐? 절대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오히려 갈등만 더 양산할 뿐이고 사회 분열만 더 지금 일으키고 있는 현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몇 년 사이에도 이미 효과가 없다는 게 증명이 됐으니 이제 그만 좀 하시라는 겁니다.